자, 필수예제 1-5번 문제. 1-5번을 보니까 탄젠트 A가 3분의 5일 때, 자, 삼각형도 아무것도 없어. 그때 sin A와 코사인 A 값을 구하시오. 야, 뭐 주어진 조건이 없어. 탄젠트 A만 3분의 5라고 줬고. 자, 이때는 우리 무조건 이 탄젠트, 사인, 코사인이 성립하는 건 어디에서지? 그치? 직각삼각형에서지. 맞지? 직각삼각형에서 성립을 하니까 직각삼각형을 그려보자. 대충 모양을 직각만 되게 그려보면 돼. 이렇게 한번 그려보자. 자, 직각삼각형을 그렸어. 요게 직각이야. 그 다음에 A니까 얘가 A. 그 다음에 여기가 B. 여기가 C라고 이렇게 놨어. 됐지? 그러면 탄젠트 A는 어떻게 돼? 탄젠트 A는 아, 요거 삼각형을 조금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어. 직각이 아니더라도. 자, 이때 A, B, C라고 해보자. 됐지? 그러면 여기 탄젠트 A가 3분의 5야. 요게 A지. 탄젠트 A가 3분의 5라는 건 요 길이가 얼마란 얘기야? 3대 얘가 5를 만족하는 거지. 맞지? 3cm는 아니야. 5cm는 아니지만 3분의 5, 6분의 10도 가능해. 하여튼 B가 3대 5니까 여기를 아예 3이라고 놓고 여기를 5라고 놓는 거야. 여기까지 돼? 그러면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요 길이 구할 수 있겠지. 이걸 x라고 해볼게. 자, x의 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5의 제곱이지. 그러면 x의 제곱은 9 더하기 25니까 34가 되겠지. 맞지? 자, 그러면 제곱 없애주면서 루트만 씌워주면 x는 루트 34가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나와? 자, 이제 끝났어. 루트 34까지 구했으면, 자, 이제 구하는 게 뭐야? sin A 곱하기 코사인 A잖아. 그러면 sin A는 여기가 sin A니까 요게 A잖아. sin은 빗변분의 AC분의 빗변은 얼마야? 루트 34. 루트 34분의 이 각에 마주보는 5가 되겠지. 높이 곱하기 코사인 A는 똑같이 빗변분의 루트 34분의 얘는 이 각의 옆에 있는 밑변이지. 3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밑에 루트 34니까 34분의 5, 3, 15가 되겠지. 이게 답이 된다.
자, 지금 1-5번 문제는 삼각형이 없어. 근데 탄젠트 코사인 나왔으니까 직각삼각형이라고 표시하고 3분의 5니까 밑변이 3, 높이가 5라고 해놓고 그냥 3, 5다라고 해놓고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빗변을 구한 거야. 빗변을 구했으니까 세 개의 길이가 다 나왔지. 그러면 이제 사인 A, 코사인 A는 그냥 거저 먹는 거지. 얘가.